자, 라이트쎈 37쪽 보겠습니다. 전체가 있습니다. 전체가 있고 있어. 자, 우리 이런 거 있으면 원소개수 나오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자. A, B. 자, A 차집합 B가 12래. A 차집합 B는 여기가 된다. 여기가 12. 전체가 30개야. 자, 이거를 구하래요. 얘를 색칠 한번 해보면은, 자, 벤 다이어그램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합집합이니까 A가 아닌 거는 바깥쪽이야. 그쵸? A가 아닌 거. 거기당 B랑 합하래요. 그러면 B가 여기다. 그치? 여기도 들어가죠, B가. 그럼 결과적으로 뭐야? 여기 뺀 전부 다라는 거겠죠. 요 부분을 뺀 전부 다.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전체에서 이 주황 색깔 부분을 빼면 되겠네. 전체는 몇 개? 30개. 거기 주황색 부분이 몇 개라 그랬어? 12개라 그랬다. 그래서 결론은 18개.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자, 59번. A, B 합집합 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해볼게요. 우리 합집합, A, B 합집합 줬으면 뭐가 없어? 교집합이 없으니까 교집합 구할 수 있겠죠. 어떻게? 합집합 28은, 그쵸? 합집합은 A랑 B랑 더한 다음에 교집합이다. 자, 얘네 둘이 더하니까 36이야. 36에서 얼마를 빼야지? 8을 빼야지 28이 되겠죠. 그래서 교집합의 개수는 8이다. 자, 그러면 우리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은 교집합이 8이야. A가 16이니까 여기가 8 되겠죠. 그 다음에 B가 20인데 8 썼으니까 여기 나머지는 12가 되겠죠. 자, 구하라는 거 A 차집합 B 여기다, 그치? 8. B 차집합 A 여기겠네. 12. 그래서 둘이 더하니까 얼마? 20이다. 정답 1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260번. X는 자연수입니다. A의 원소는 2x가 A의 원소인데 X는 뭐야? 30 이하의 자연수래. 그러면 자, 30 이하의 자연수니까 1부터 시작했죠. 그래서 X에다가 여기다가 1을 넣으니까 2가 되고 4가 되고 6이 되고 점점점 30 이하니까 30까지 넣으니까 60이 된다. 그쵸? 그 다음에 B의 원소는 3x가 되는데 X는 20 이하의 자연수니까 자, 3부터 넣으면은 3이 되고 6이 되고 9가 되고 점점점 20 넣으니까 60이 된다. 됐어요? 자, 우리 뭐 하자? NA 교집합 B 여집합. 교집합의 여집합은 다른 말로 뭐가 된다? 차집합이 된다. 그럼 우리는 A 차집합 B를 구하라. 그쵸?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자? 자, A 차집합 B의 개수는 A의 개수에서 여기 부분이니까 뭐를? 교집합을 빼면 되겠죠. 차집합은 A의 개수에서 뭐를 빼자? 교집합의 개수를 빼자. 됐어요? 자, A 뭡니까? 60까지 짝수 개수죠. 60까지 짝수 개수, 짝수 개수는 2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A의 원소 개수는 30개.
두 번째, 교집합을 찾아야겠죠. 교집합은 이거와 이거의 교집합은 뭐 있어? 6이 있겠고, 그 다음 뭐가 있겠어? 12가 있겠죠. 즉 6의 배수들이 교집합이야. 그치? 그러면 60까지의 6의 배수는 60까지 6의 배수니까 아, 10개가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몇 개가 된다? 20개가 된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자, 261번. 자, 역시 눈에 보이는 거는 얘가 보인다. 그치? 얘가 뭡니까? 교집합이 여집합이니까 아, A 차집합 B구나. 그러면 여기가 9개 되구나. 근데 A가 12개야. 그러면 가운데 겹치는 부분이 3개란 뜻이고, B가 15개야. 근데 가운데 3개였으니까 옆에가 12개라는 거죠. 자, 얘네를 다 더하니까 얼마죠? 15, 4, 9니까 24. 전체 40개니까 24를, 40에서 24를 빼니까 얘가 몇 개 되죠? 아, 요 밖에 부분이 16개구나. 됐어요? 색칠한 부분 나타내는 거니까 3이랑 16이랑 더하니까 결론은 19개. 정답 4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62번. 전체가 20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A가 B가 됩니다. 자, 우리 교집합의 최대 최소를 할 텐데 이렇게 합니다. 자, 교집합의 최대값은요, 우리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가장 쉽게는 소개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자, 남자 5명 있고 여자가 7명 있어요. 남녀 커플을 맺을 거야. 그러면 최대 몇 커플까지 탄생할 수 있어? 그쵸? 남자 여자 한 명씩 연결하면 최대 5커플까지. 5커플이 탄생할 수 있겠죠. 무슨 말이야? 우리가 교집합의 최대값은요, 둘 중에 작은 숫자가 결과적으로 교집합 제일 많이 겹칠 수 있는 숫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A 교집합 B의 최대값은요, 15와 8이니까 AB가 둘 중에 작은 숫자인 8이 된다는 거야. 이게 최대값 구하는 거. 그래서 최대값은 소개팅. 자, 최대값. 최대값은 소개팅 생각하면 되고요. 최소값은요. 최소값은 우리 뭐를 생각하면 되냐면, 최소값은요, 합의 공식 있죠. 아, 합집합의 공식. 이거 생각하면 됩니다. 자, 합집합 공식. 우리 합집합이 뭐죠? A랑 B랑 더한 다음에 교집합을 빼는 거야. 근데 이게 합집합인데 합한 게 전체가 20개니까 20개보다 더 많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합한 거는 20개보다는 작거나 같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 계산을 좀 해보면은 얘가 더하면 23이니까 넘어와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래서 교집합은 얼마보다 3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최소값은 3이 된다. 그래서 둘이 더하자. 그러면 결론은 11개 4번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 교집합의 최대는요, 소개팅 생각하면 되고요. 최소값은 합집합 공식 생각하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럼 반대로 합집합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 자, 우리 합집합 공식을 써놓고 좀 볼게요. 합집합은 A가 저 써있어. 32. 그 다음에 B가 40이고 그 다음 뭐를 빼는 거야? 교집합을 빼는 거겠죠. 됐어요? 자, 합집합이 최대가 되려면 어차피 얘는 72라는 숫자가 정해져 있으니까 합이 최대가 되려면 여기가 뭐야? 최소로 빼야 되는 거겠죠. 말 이해돼요? 얘가 가장 작은 숫자를 빼야 된다. 그러면 겹치는 게 지금 전체가 없으니까 겹치는 거 최소가 되려면 뭐가 되면 돼? 0이 되면 되죠. 최소한 안 겹치면 되겠죠. 그래서 합집합의 최대값은 72가 된다는 거야. 두 번째, 합집합의 최소값은요. 합집합이 제일 작으려면요. 뒤에서 최대한 많이 빼면 되겠죠. 최대한 많이 빼면은 남는 게 없잖아. 그만큼 적어지잖아. 그쵸? 그러면 아까 했어. 우리 교집합의 최대값은 얼마가 돼? 교집합의 최대값은 소개팅이라 그랬죠. 둘 중에 작은 숫자 따라간다. 32. 아, 그러면 최대 32까지 겹칠 수 있으니까 아, 합집합의 최소값은 40이 되겠구나. 됐어요? 그래서 둘 수의 차를 구하라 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얼마? 32가 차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있네. 합집합. 자, 전체 A, B가 되고요. 자, A 차집합 B의 최대값. 여기가 A 차집합 B 여기죠. 여기가 최대가 되려면 누가? 여기 부분이 뭐가 되면 돼? 여기가 최소가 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교집합이 최소가 된다. 교집합이 최소값을 가지는 때 차집합이 최대가 되는 거겠죠. 반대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교집합의 최소값 언제 가진다? 합집합 공식 이용하는 거로 했죠. 32 더하기 20, A 더하기 B에서 교집합 X를 할게요. 그냥 X를 뺐는 게 합집합인데 합집합이 최대 50 전체보다는 클 수는 없으니까 50보다는 작거나 같다. 얘네 더하면 59가 되니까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9보다는 작거나 같고 그럼 x는 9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래서 x의 최소값은 9. 즉 교집합의 최소의 값은 얼마가 돼? 9가 된다. 그러면 여기가 9가 될 때 여기 나머지 차집합 부분이 최대가 된다는 거겠죠. 그럼 여기는 A가 32였으니까 거기서 9를 빼자. 그러면 아, 요 부분은 얼마가 된다? 23이 된다. 이렇게 찾자는 거죠. 그래서 얘는 다 상대적인 값들이기 때문에 어디가 최대값을 가지려면은 주변에 어떤 것들이 어떻게 뭐 최대값이냐 최소값을 가져야 되냐 이렇게 서로서로 판단을 하면서 찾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무턱대고 외우지 말고 자꾸만 생각을 합니다. 여기가 최대 되려면은 뭐가 어떻게 돼야 될지, 뭐가 어떻게 돼야 될지 자꾸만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값을 쉽게 좀 이해하고 찾을 수 있을 겁니다.